자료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이 컴프레셔가 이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요 위에 컴프레셔 두꺼운 거 들어가 있고 요 얇은 거 하나 더 있잖아요. 얘 때문에 겉벨트를 풀 수가 없어요. 그때 사진에서 보여드린, 커뮤니티에서 보여드린 장면이 여기입니다. 여기 찢어진 거 보이시죠? 요건데 얘는 또 auto tensioner가 아니고 구형 tensioner입니다. 손으로 볼트로 조절하는 타입이라서 우선 얘부터 풀고 얘로 장력 풀어주고 요 벨트 탈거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두꺼운 거 있죠? 두꺼운 거 아까 풀어준 거 그거 뺄 겁니다. 해봅시다. 아, 요게 14 아니었나? 맞네. 아, 이게 좁고 엄청 세게 조여져 있어서 복스 대 쓰셔야 돼요. 그리고 잘 안 들어간다. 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카메라 없으면 벌써 다 갈고 갔을 텐데. 으차. 알려드려야 되니까. 자, 이렇게 loosen 풀어만 주시면 돼요. 우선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12mm입니다. 12. 여기 있죠. 여기 요거. 특장 냉동 냉장 하시는 분, 직접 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시겠냐마는 어쨌거나 12mm로 풀면은 요 tensioner가 지금 보시면 얘가 깔딱깔딱하죠. 여기. 그쵸. 이렇게 빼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요런 방식이에요. 아무튼 여기 냉동 벨트 여기 댐퍼 풀리에 걸고, 댐퍼 하나인데 안쪽에 저게 있고 여기 이 바깥쪽 여기 얇은 게 하나가 더 있어요. 옛날 차 생각하시면 돼요. 에어컨 컴프레셔 벨트 따로 달았었잖아요, 옛날 차. 이렇게 하는데 얘는 장력이 유격이 나올 때까지 더 풀어줘야 된다. 어쩔 수 없어. 살짝 돌아가는 상황이면 얘를 살짝 돌려주면서 슥 넣으면 들어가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들어갔죠. 들어가고 안쪽에 잘 올라갔는지 봐주고, 그러고 나서 얘로 텐션을 맞춰주는 거예요. 조여주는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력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엄청 눌리잖아요. 요게 점점 점점 땡땡해집니다. 이제 보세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팽팽해지고 있습니다. 장력을 세게 할수록 힘 전달은 좋아지는데 대신에 베어링 마모가 빨라지고, 장력을 느슨하게 해놓으면 소음이 날 수 있고 동력 전달 제대로 안 돼서 요 에어컨 컴프레셔가 조금 약해질 수 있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해서 전 조금 더 공구를 사용해서 팽팽하게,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습니다. 좀 더 할까요? 이렇게 하고, 자, 이 tensioner 조절이 끝났으니까 tensioner 볼트도 풀릴 수 있고 풀리 볼트도 풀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여줍니다. 고정을 하는 겁니다. 체결 토크를 모르겠네요. 14mm니까 한 3kg 되려나? 얘는 정보가 없습니다. <laughs> 뭐 GSW에도 없고 이 벨트 자체도 정보가 없어요. 겨우 찾았어요. 겨우. 벨트집에서 구해와야 됩니다. 벨트집에서. 짱 가면 되게 비싸게 받을걸요? 자, 이렇게 되고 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너무 떤다. 이러면 안 되겠죠? 이러면 장력이 거지 같은 겁니다. 더 쪼여야 되겠다. 여러분은 지금 장력을 거지같이 한 꼴을 보신 겁니다. 장력 조절을 거지같이 했네요. 누가 했어? 자, 쟤를 살짝 이탈시켜 놓고 아까처럼 시동을 걸어 놓고 해볼까? 아까 엄청 떠는 거 보셨죠? 이렇게 돼야 정상입니다. 이래서 auto tensioner가 좋은 거예요. 자, 이제 풀리를, 이럴 때는 flexible 말고 머리 고정돼 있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더 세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시동 걸어볼게요. 그렇죠. 잘 됩니다. 저 안에 메인 겉벨트도 잘 떨고, 아무튼 벨트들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